지난 7일 발매된 그룹 스트레이키즈의 앨범 Maccident의 타이틀곡인 케이스 143.
Why do I keep getting attracted? 자석같이 끌려가. I cannot explain this reaction. 이거밖에 1, 4, 3.
현지 시각인 어제 예고기사에 따르면 스트레이키즈의 7번째 미니 앨범 Maccident가 빌보드 200에서 자체 통상 두 번째 1위에 올랐습니다. 역대 K-팝 가수 가운데 이 차트에서 2회 이상 1위를 기록한 것은 그룹 방탄소년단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. 빌보드 200은 전통적인 실물 음반과 디지털 음원 소비 등을 합산해 순위를 산정하는데 스트레이키즈는 실물 음반을 11만 장이나 판매했습니다. 빌보드는 11만 장은 올해 나온 앨범 가운데 네 번째 많이 팔린 기록이라며 비영어권 앨범 중에는 가장 많은 판매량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스트레이키즈는 이전 앨범 Ordinary로 이 차트 1위를 한 뒤 불과 3개월 3주 만에 또다시 1위를 기록했습니다. 스트레이키즈는 다음 달부터 세계 16개 도시를 순회하는 두 번째 월드 투어를 진행합니다.
Maniac.
TV조선 주원진입니다.
Maniac. Maniac.